자, 개혁신당 내달 27일, 7월 27일에 전당대회를 한다고 하고요. 단일 지도체제로 변경할 계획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수령체제로 갑니다. 수령체제.
네, 정말 묻고 싶은데 언제는 단일 체제가 아니었습니까?
하일 이준석.
똑같았잖아요, 사실은. 저기 있었던 개혁신당 당대표와 함께 저는 지금 국정기획위를 운영하는 <laughs> 허은아 전 대표와 국정기획위를 제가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웃긴 게 이게 옛날에 2017년에 비슷한 밈이 있었잖아요.
네?
네.
언주와 언니는 행복하단다.
네.
그렇지.
이게 사실 이제 허은아 전 대표가 준석아 누나는 행복하단다 이거 아니야 지금.
어. 아.
네.
하람아, 하람아, 여기 할만해.
아, 거의.
<laughs>
아, 심지어 국정기획위원회는 지금도 계속 신임위원을 위촉 중입니다.
네.
아, 예, 예.
네.
천하람 원내대표가 원한다면 그에게 자리는 열려 있을 수 있어요.
네.
음.
그렇습니다.
늘 우리 이제 오창석 후보님께서 말씀하시던 거 있지 않습니까?
오창석이. 네.
음.
새 정부에
네.
음.
천하람 자리 하나 없겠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말씀드립니다. 이주영 자리도 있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말씀드릴 때 용단을 내리시면 됩니다. 오늘 낮에 허은아 의원님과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음.
보수가 정말 지리멸렬하고 국민 대통합을 위해서도 함께 할 사람도 없다.
음. 음.
잘 오셨지 않으니까. 그러게. <laughs> 너무 잘한 선택이었다라고 그런 얘기를 하면서 쓰리샷 넣어서 아메리카노 마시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에?
그러니까 아, 지들끼리 전당대회인지 나발이지 소꿉놀이 같은 거 하고 있을 때 허은아 전 대표는 탈출해가지고 지금 지금 이재명 정부 신정부의 그림을 그리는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선택을 뭘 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이렇게 경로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음.
지금 선택하세요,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어요.
자, 국정기획위는 한 달 반 정도 지나면 이제 끝납니다.
음.
끝나고 허은아 자리 진짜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정신을 빠르게 차리면 빠르게 차릴수록 좋다. 네.
하람이는 지금 오면 허은아 전 대표하고 경합을 할 수도 있겠네요.
네. 아, 그럼요.
그럼.
왜냐면 하람이가 들고 올 게 너무 많잖아 지금.
네.
아, 나 같으면 한번 걸어보겠는데.
아, 저는 바로 투항을 해가지고 그냥 바로 최고위원 출마하면 됩니다.
네. 네.
그냥 <laughs> 의원이잖아.
<laughs> 그래.
아니, 어차피 저 당은 미래가 없어요.
네.
없죠?
저희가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이준석 단일 체제를 하든
음.
예.
뭐 집단 지도 체제를 하든 어차피 시한부입니다.
음.
내년 6월에 지방선거 때 제가 이제 장담하는데 개혁신당은 후보를 못 내요.
전멸, 전멸. 아, 낼 수가 없어요, 물리적으로.
낼 수가 없어. 저 당 이름으로 지방선거를 치를 수가 없습니다.
네. 음.
그거 심지어 나만 아느냐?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알고 심지어 이준석도 압니다.
네. 이준석이 제일 잘할걸?
알고 있죠?
이준석이 누구보다 잘 알아요.
제일 잘 알아. 제일 잘 알아.
예.
왜냐면 바른미래당에서 한번 해봤거든.
그렇지.
네.
그거 진짜 죽을 똥을 싼다는 걸 지가 압니다.
네.
네.
그래서 내년에 개혁신당 이름으로 포스터를 붙일 수가 없다는 걸 알아.
음.
네.